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늘 주의 음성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음성 앞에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귀한 주의 자녀들, 이 아침도 잠을 깨우시고 주님 앞에서 이 한날 시작하게 하셨사오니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주의 음성, 주의 말씀 앞에서 새 힘을 얻는 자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 온종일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특별히 주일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예배하며 주님 만나며 주님께 영광 돌리며 귀한 날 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하는 자리마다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며 하나님의 존재가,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영과 온전히 연합하며 하나 되는 복된 자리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침 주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는 모든 주의 성도들의 기도의 제목들 주님 들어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시며 주님의 길을 보게 하는 귀한 자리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18장입니다. 사도행전 18장 12절부터 마지막 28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18장 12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12절부터 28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되었을 때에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러라. 아멘. 사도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이제 오늘 본문이 마지막 막바지에 이르게 됩니다. 사실 22절까지가 바울의 2차 전도 여행이 되고요. 23절부터 바로 이어서 3차 전도 여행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2차인지 3차인지 그냥 본문의 흐름으로는 잘 이렇게 분별이 안 갈 수도 있는데, 가이사랴까지 예루살렘 안디옥까지 이르는 22절 말씀까지가 2차 전도 여행이 되는 여정이 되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지난 금요일 본문에 이어서 고린도 지역에서 복음 전도하는 전도 사역이 진행이 됩니다. 12절에서 17절 말씀까지가 고린도에서의 나머지 일정인데요. 11절에 보면 이 고린도에서 1년 6개월을 더 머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12절에 오면 이 1년 6개월 동안 말씀을 가르치면서 고린도 지역에 아마 복음이 굉장히 많이 증거가 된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이렇게 되니까 유대인들이 이 바울을 고소하게 됩니다. 일제히 일어나서 바울을 대적했다 그렇게 말하고요. 그 지역에 아가야의 총독으로 있던 이 갈리오라는 아가야 총독에게 데려가서 고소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아가야 총독의 반응이 관여하기를 싫어합니다. 너희 법에 관한 것이라면, 유대인들을 향해서 너희 법에 관련된 거라면 나한테 가져와서 이렇게 고소하고 고발할 건이 되지 못한다라고 오히려 그냥 말하자면 기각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알아서 너희 법에 관련된 건 너희들이 알아서 처결하라. 내가 판결을 해주고 내가 로마법으로 제국의 법으로 너희들의 어떻게 관여하는 것들 나는 하지 않겠다라고 갈리오가 선을 긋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데려가서 회당장에 대해서 자기들이 처결할 것 처결하고 오히려 로마의 법에는 묻지 못하게 되는 그런 일들을 17절까지 쭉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18절 이후에 바울이 이 고린도를 떠나서 이제 돌아오게 되는데요. 돌아오는 여정에서 그 고린도 바로 옆에 겐그리아라고 하는 조그만 항구가 있는데 거기서 사도 바울이 머리를 깎았다라는 기록을 합니다. 이 머리를 깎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서원을 하고 나실인의 서약을 했던 사람들, 이 서원을 했던 사람들이 그 서원을 새롭게 해야 될 때, 이 사사시대에, 이 이전 구약 시대에도 서원을 새롭게 할 때, 나실인의 서약을 새롭게 할 때 머리를 깎는 그러한 관습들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하나님 앞에서 서원했던 것들을 새롭게 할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머리를 깎고 하나님 앞에서 서원을 새롭게 하는 그러한 시간들을 갖게 되고요. 그리고 안디옥으로 돌아오는 길에 에베소를 다시 들릅니다. 에베소에서 머물러서 거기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이 고린도에서 만났던 이 사람들, 동행하며 사역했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도 함께 데리고 와서 에베소에 머물게 합니다. 그리고 그는 좀 더 거기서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고 유대인들과 변론하고 그런 사역들을 하다가 에베소에서 가이사랴로 돌아옵니다. 가이사랴로 돌아와서 가이사랴 항구고요. 그 항구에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와서 교회 안부를 묻고 이런저런 보고들을 하고 안디옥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거기까지가 2차 전도 여행의 일정이 됩니다. 그리고는 23절 바로 3차 전도 여행이 이어지면서 시작됩니다. 얼마 있다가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다시 차례로 다니면서 제자들을 굳건하게 했다 말씀합니다. 2차 전도 여행의 여정을 따라서 육로로 다시 쭉 진행하면서 거의 2차 전도 여행과 3차 전도 여행은 크게 경로가 다르지는 않습니다. 그 일정을 따라서 다시 쭉 복음 전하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24절부터 28절은 이렇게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마무리하고 3차 전도 여행을 시작할 이 무렵에 에베소의 상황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24절에서 28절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로 들어가기 전입니다. 그 전에 에베소의 상황들을 알려주는데 거기에 알렉산드리아로부터 온 이 아볼로라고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나타나는 그 모습에 대해서 에베소에서 이루어진 일을 알려줍니다. 이 사람을 소개를 하는데요. 24절, 25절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하고 주의 도를 배워서 예수에 관한 것을 이미 자기가 가르치고 전파하고 그러고 있던 그러한 사람이 아볼로라는 사람이었다 말합니다. 그렇지만 요한의 세례, 회개의 세례만 알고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과 또 예수의 이 성령의 오심, 성령의 임하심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확실하게 경험하고 깨닫고 그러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 같아 보입니다. 근데 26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남겨서 사역하게 했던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이 아볼로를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일렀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렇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만남, 아굴라와 아볼로의 만남이 이루어지면서 아볼로가 더 새로운 은혜를 체험하고 아마 복음과 그 말씀에 대해서 더 분명한 깨달음들을 가지게 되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이 아볼로가 아가야 지역으로 건너갑니다. 나중에 우리가 고린도전서에 보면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편지를 쓰면서 나는 물을 주었고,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고 라고 표현하는 이 그 아볼로가 이 아볼로가 됩니다. 그 아볼로가 들어가서 이제 아마 고린도 지역에 더 복음을 견고하게 하고 말씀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더 깊고 뿌리 내리게 하는 그 역할들을 이 아볼로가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아가야 지역으로 건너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 브리스길라나 아굴라나 함께하던 동역자들이 편지를 써서 이 아볼로를 추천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27절, 28절 이어지면서 사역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단 두 가지 보실 게, 하나는 뭐냐면 이 시대에 복음이 전파되던 이 초대교회 당시 이 시대에 이들이 전하는 복음과 이들의 삶이, 제자들의 삶이 밝고 정당한 모습들을 우리가 이렇게 곳곳에서 보게 합니다. 오늘 본문만 아니라 여러 곳에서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는데, 특히 이 이방인들, 총독이나 관리들이나 이들이 재판하는 과정들을 보면 이 당시에 초대교회 성도들, 초대교회 이들의 성도들의 삶을 두고 이들이 흠잡을 것 없는 것으로 오히려 인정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을 좀 같이 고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대에도 복음이라는 것, 우리가 전하는 복음, 우리가 믿는 복음, 우리가 살아내어야 할 예수의 삶, 제자의 삶은 결코 오만하지 않고요, 무례하지 않고요, 편협되지 않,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이 세상 가운데에서도 얼마든지 정당하고 당당하고 밝아야 하는 것이 우리 복음의 모습이고 제자의 삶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 시대는 너무나 복음이나 제자의 삶이라는 것이 오해되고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간다는 이 복음이, 예수 믿고 예수 믿는 자들이 예수 믿음이라는 이 진리가 하나밖에 없다는, 유일하다는 이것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그것 자체가 진리 때문에 오만하게 비춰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태도나 우리의 삶이나 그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 때문에 오히려 예수는 오만하고 복음은 무례하고 편협되고 이기적이고 그렇게 비춰지지는 않는가. 오늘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동일한 복음을 가졌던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런 모습들이 아닌 걸 보게 됩니다. 오히려 그들의 삶은 부러움을 사고요. 오히려 그들의 삶은 정말 너무 깨끗해서 삶이 정결해서 세상 사람들이 시기할 정도로 그러한 것들을 나타내었던 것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이었고 복음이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을 살아간 우리 가운데 이 밝음이, 이 당당함이, 이 권세가 오늘 우리를 통해서 이 세대 가운데 비추어지는 은혜의 삶이 우리 가운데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는 이 바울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그리고 아볼로라는 이 동역자들, 이 역할과 이 관계의 고리들, 이것들을 우리가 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지역에서, 고린도에서 브리스길라 아굴라 이 부부를 만납니다. 그리고 이들을 양육하고 또 이들과 함께 동역하고 그러면서 이들을 또 에베소 땅에, 에베소 지역에 이들을 데려다 놓고 복음을 부탁하고 또 사역을 부탁하고 그리고 바울은 떠나옵니다. 근데 아볼로라는 사람이 또 이 지역에 들어가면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통해서 이들을 또 아볼로를 또 더 새롭게 하고 더 힘있게 하고 더 굳건하게 붙들어주고 부족한 것들을 보충해주고 아볼로를 통해서 더 풍성하고 복된 이 말씀의 사역들이 전파되고 세워지고 그런 역사들을 우리가 보면서 복음의 사역들, 제자됨, 그리스도의 제자로 산다는 것, 이것은 서로가 서로를 돕고 세우는 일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람들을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고 서로를 붙들어주고 말씀으로 복음으로 함께 세워져가는 이 모습이야말로 하나님의 나라의 필수적이고 가장 소중한 모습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서로가 말씀 앞에서 날마다 더 세워지고 깊어지고 커지는 삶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라고요. 나를 통해서 또 다른 사람들이 말씀에 더 굳건하게 붙들려지고 더 새롭게 되어져가고 하나님 앞에서 더 힘있게 커져가는 그 모습들이 내게서 또 다른 이에게, 또 다른 이에게서 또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확장되어가고 커져가는 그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떤 사람도 나는 복음 앞에서 이제는 되었다라고 생각할 만한 사람들이 아무도 없는 걸 보게 됩니다. 아볼로도 아마 자기 스스로는 이만하면 나는 가르치고 뭐하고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그랬을 것 같아요. 심지어 사도 바울도. 그런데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그런 존재는 없는 것 같아 보입니다. 목사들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리더들도 마찬가지고요. 누구도 날마다 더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이 더 서로를 통해서 깊어지고 굳건해지고 힘있어지는 것이 제자의 삶이고 하나님 나라의 모습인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일들을 통해서 오늘 이 땅 가운데도 이 세대 가운데도 우리 서로가 그러한 역동을 나타내고 그러한 힘을 가져가고 서로가 서로를 붙들어주고 더 깊어지게 하는 은혜의 통로, 힘의 통로가 되어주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하며 기도하는 자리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들이 바로 서로에게 그 역할들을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또 다른 이들을 세우고 또 다른 이들이 세워져가고 서로 서로가 말씀 앞에서 굳건하게 세워지게 하는 이 하나님 나라의 역동을 이루어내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가지고 같이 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초대교회 때 일어났던 이 말씀의 역동들, 또 복음의 권세들, 온전한 당당하고 밝고 정당했던 이들의 삶, 이것이 오늘 내 가운데, 이 시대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고요. 우리 서로 서로가 정말 바울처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아볼로처럼 서로를 세워주고 부족한 부분들을 보충해주고 말씀으로 굳건하게 서로를 세워주게 하는 하나님 이 역할들, 이 삶들, 이 역동들, 하나님 우리 가운데에도, 우리 공동체 가운데에도, 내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위해서 모여지는 모든 모임들, 또 함께하는 사역들 위해서 같이 기도하시고요. 특별히 자신의 예배를 두고 하나님, 나의 예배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주의 말씀과 기도와 권세로 굳건하게 세워지는 은혜의 자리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